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약간 주춤한 가운데 뭐 약보합선 정도, 정도인데 많이 올라와서 약보합선 정도, 별거는 아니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첨생법 관련해서 관계부처 합동 설명회가 있었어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서울대 이장익 교수님도 출연을 하셔서 네, 좋은 말씀을 하셨어요. 어, 여기서 무슨 얘기가 오고 갔느냐, 네, 이 부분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어, 전반적으로 이제 골수 줄기세포하고 이쪽은 좀 흔드는 모양이 좀 나왔고, 줄기세포 치료제들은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수급 한번 챙겨보고요. 네, 그리고 주가 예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번외로 실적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립니다. 네이처셀 외에 이 종목 꼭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말씀드릴게요. 음, 여러분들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저도 좋은 영상을 보내고 있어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일단 수급부터 한번 챙겨보죠. 네, 수급부터. 어, 우리가 수급이 항상 중요하죠. 예. 재료도 재료지만요. 연속적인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어요. 매수의 수량은 작았지만 사 일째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예. 자, 이런 그 외인들의 길게 가는 매매, 하루 사고 하루 팔고 막 이런 매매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 그 수급 동향에서도 나타났듯이 빨간 선이 외인입니다만은 기조적으로 확실하게 예, 이날부터 순매수 확실하게 이어가고 있죠. 이월 십삼일부터 그런 모습 일단 보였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그동안 부담을 가졌던 기타 법인의 매도는 이제 전혀 없습니다. 네, 없어요. 물론, 어, 이쪽에 매도가 나온다든가 특이한 사항이 나오면 제가 막바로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실시간 매매 그 방향을 말씀을 드리는 이 텔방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텔방에도 들어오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지금 수급은 그 정도고요. 그러니까 일단 뭐 이런, 이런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차트 흐름도 보면은 육십일선에 약간 부딪히는 정도, 그죠? 부딪히니까 약간 좀 꺾었다가 뭐 다시 가면 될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도 하고 싶고요. 이제는 이십일선 위에서 완전히 안착하는 흐름으로 안정적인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까 말씀을 드렸던, 아, 이게 열렸죠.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도 관계부처 합동설명회. 그러니까 첨생법 실시하기 전에 여론을 또 들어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 뭐 나오신 분들이 한 일곱, 여덟 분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일곱, 여덟 분 정도 되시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장익 교수, 네, 이분이죠. 네, 이분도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쭉 이제 스크립트를 제가 요약을 한 게 좀 있어요. 네, 이장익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 요점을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이제 요 부분입니다. 네, 요 부분입니다만은, 어, 여기 쭉 가다가 보면 규제, 네, 규제를 제대로 그 좀 미국적 규제를 하라는 얘기죠. 미국은 음성적 규제고 한국은 양성적 규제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거 이상은 안 된다. 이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나머지는 다 합법이 되는데 한국은 사사건건 양성적으로 기준을 정해놓고 자꾸 규제를 가하는 그런 건. 그러니까 규제를 똑바로 하고 규제를 좀 완화해달라는 취지의 그런 발언을 하셨습니다. 첨생법의 취지 자체가 그건, 그거 아닙니까? 식약처 허가로 어려우니까 좀 완화해서 치료의 문호를 좀 넓히는 차원 아닙니까? 그 본래의 목적에 맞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 정부 당국에서도 식약처에서도 나왔으니까 식약처에서도 아마 느끼는 바가 있, 있겠고 좀 바뀌는 정부를 우리는 기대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그런 건에 대한 이야기가 이 합동 설명회에서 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왔지만은 치료를 실시하고자 하는 의료기관은 사전에 복지부 지정을 받아야 된다. 네, 이렇게 나와 있죠. 네이처셀 물론 받았고요. 네, 지정된 의료기관. 그리고 치료 목적 대상, 안전성, 유효성에 대한 근거, 비용산정 근거 등의 자료를 심의위에 제출해서 적합 여부를 심의받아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속된 말로 이제 개나 소나 다 적합한 건 아니에요. 임상 실적이 확실히 있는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확실하다. 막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계획서에 따른 기간 동안 치료 실시할 수 있다. 막 실시 기준을 지켜서 한다. 어, 그런 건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요. 음, 지금은 이렇게 그 방향만 자꾸 말씀, 말, 말을 이제 했던 그런 부분입니다. 설명회에서도. 그러니까 구체적인 시행령, 시행령이 나올 겁니다. 네, 요게 일단 꽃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아직 안 나왔잖아요. 첨생법은 실시를 하지만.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 첨생법 그냥 실시한다 이걸로 그냥 주가가 그것 때문에 노출돼서 꺾인다기보다는 구체적인 뭐 심의 기준이라든가 이런 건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야 된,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네, 이게 바로 재료의 노출이죠. 이때 가서야 사실 그 저 재료가 노출돼서 주가가 흔들릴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싶은 겁니다. 그죠? 구체적인 게 안 나왔잖아요, 지금. 구체적인 게 아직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 재료가 나와야 결국 호재의 노출로 볼 수 있고 그때 흔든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논점은 그거 아니겠느냐, 네, 이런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대개 그 연골 줄기세포 관련주들은 글쎄요, 좀 흔들렸다, 흔들렸다고 봐야죠. 바이오솔루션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어, 근데 줄기세포 치료제, 어, 이를테면 에스바이오메딕스라든가 또는 뭐 네이, 대표적인 네이처셀, 네, 이런 종목은 분명히 지금 현재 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 그 줄기세포 쪽이 좀 유리하지 않겠나. 줄기세포 쪽은 좀 규제 완화 쪽으로 어, 결국 전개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게 판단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을 좀 드렸지만은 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체적인 첨생법 심의건과 관련된 재료가 나와야 그게 재료의 노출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아직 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재료가 나올 때까지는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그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우리가 예의주시하는 패턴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단기적으로 흔드는 거는 뭐 우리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는 않지만 역시 수급을 보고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겠고요. 여튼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바로바로 변화가 있으면 짚어드릴 겁니다. 네. 이 전번으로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텔방에 꼭 들어오세요. 예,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예, 문자 꼭 주시고요. 저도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